그 여러분들이 웹을 쓰기 위해서 웹을 쓰기 위해서 사용해야 될 내용들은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웹 개발하면 안쪽에서 저희가 껍데기들 웹이 해당되는 껍데기인데요. 껍데기 말고 안에서 동작하는 프로그램을 자바라는 걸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설치를 해서 썼습니다. 그래서 자바가 설치되어 있는지 보시려면 C 드라이브 밑에 프로그램 파일, Program Files 밑에 보시면 자바라고 되어 있으시죠? 그래서 자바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요즘은 이제 자바 라이센스가 많이 나와서 저희가 그 업데이트를 안 하고 쓰시려면 문제는 없습니다. 업데이트만 안 하고 쓰시면 전혀 문제가 그 없는 걸 쓰시면 돼요. 저희가 이제 그 정식 버전에 해당되는 것은 그냥 자바로 다운받으시면, 다운받아서 쓰시면 저희가 그 자바를 자바를 그냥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어 이게 그 라이센스 비용, 예, 이 공적으로 쓰, 업데이트만 안 하고 공적으로 쓰기, 쓰기만 하면 상관이 없으신데요. 저희가 업데이트를 해서 쓰시려면 이제 업데이트를 쓰고 관리를 받으시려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 쓰실 때, 예, 작성을 하실 때 그 돈을 지불하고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운로드를 받으실 때에도 다운로드 받아서 쓰실 때 그냥 요즘은 그냥 정식 버전에 해당되는 거 말고 Open 제이디케이라고 있습니다. Open 제이디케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몇 가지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그 상업용으로 안 하고 업데이트만 안 받을 것 같으면 그냥 다운받아서 쓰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네, 일단은 업데이트하고 이러이러한 것을 패치시키는 것에 대한 관리 비용을 지불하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쓰시면 돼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Open 제이디케이도 한번 봐야 될 거예요. Open 제이디케이, 윈도우즈의 Open 제이디케이를 찾아보시면, 찾아봐서 어, 나중에는 수업할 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라이센스에 대해서. 자, 자바 설치했으면 특별히 이제 그 윈도우 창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명령 프롬프트를 클릭하는 거죠. 설치되어 있다 그런 것은 자바 밑에 제이디케이 폴더가 있고 제이디케이 폴더 밑에 보시면 이렇게 bin 라이브러리가 있고 여기서 실행되는 파일들이 존재하고 있다. 중에 자바 C 컴파일러 이해하시죠? 컴파일러 이게 존재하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저희가 그 자바가 것은 이쪽에 이제 이렇게 폴더 안에 C 드라이브 폴더 안에 파일 설치된 파일로 이렇게 되어 있다 이런 거 한 개 보셔야 되고요.
아시겠죠? 보셔서, 보셔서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자바 폴더죠. Program Files 밑에 자바 폴더 밑에 이렇게 해서 있다 이런 것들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명령 프롬프트를 여시고, 첫 번째는 뭐 자바 내용이 많아지니까 자바 다시 버전 버전 이렇게 써서 실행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어, 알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바 C라는 것을 이용해서 저희가 버전, 저 버전에서 실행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실행했을 때 이렇게 이제 이런 오류 메시지를 보지 않고 그 버전에 대한 것을 확인하는 프로그램이 돌아간다는 것은 이미 설치되어 있고 얘가 잘 돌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잘 돌고 있다는 얘기를 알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쓴 게 자바 underbar home이라는 home이라는 이제 그 어, 자바 underbar home이라는 것을 저희가 만들었고, 여기 자바 홈이라는 환경 변수를 만들었고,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밑에 자바 밑에 제이디케이 버전에 해당되는 게 되어 있다. 이걸 보시는 거죠. 그래서 요거 부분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실행을 하고 나서 이렇게 실행이 된다는 얘기가 되어 있다. 거죠. 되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보실 거는 path입니다. Path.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path enter 쳤을 때 C 드라이브 밑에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밑에 자바 밑에 제이디케이 이게 지금 그 path가 걸려져 있습니다. 그래야지 자바나 자바씨가 실행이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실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작업을 하신 것 중에서 어, path에 해당되는 path에 해당되는 것을 보시고, 이 path 중에서도 여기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밑에 자바 밑에 제이디케이 해가지고 버전 되어 있는 bin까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야 여러분들 자바C 하고 치시면 어, 프로그램이 실행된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거 있으셔야 되고요. 되시겠죠? 되나요? 네, 이렇게 보여서 사용을 할 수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까지 해서 자바가 잘 실행했다 이걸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바를 개발할 수 있는 tool이 필요하죠. tool이 필요한데 저희는 이제 Eclipse C 드라이브에 Eclipse를 다운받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Eclipse 실행 파일 여기 있죠? 실행 파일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 저희가 이제 다트 아이콘도 여기다 작업 표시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Eclipse는 다운받을 때 eclipse 점 오알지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저희는 C 드라이브 밑에 이런 식으로 해서 설치된 Eclipse라는 폴더로 설치 우선이 되죠? 네, 설치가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셔야 될 거는 서버를 보셔야 됩니다. 서버. 세 번째 보실 거는 서버인데요. 또 마찬가지. 저희가 그 Apache Tomcat, Apache Tomcat 점 뭐, 그, 뭐지? Apache Tomcat 점 co challenge org 찾아봐야겠네.
아, 그쪽에 가셔서 아파치 Tomcat 네. 가셔서 Tomcat 서버를 다운로드 받으 Tomcat 서버를 다운로드 받아서 저희가 이제 Tomcat에 해당되는 것을 어, 이거 아니네. 그냥 아파치 Tomcat으로 검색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사이트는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그 이 자바는 오라클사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오라클 닷컴에 가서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아파치 Tomcat Tomcat 이렇게 해서 엔터 치고 사이트 쪽을 찾으시면 <clears throat> Tomcat apache 점 오알지네요. Tomcat apache 점 오알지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는 거죠. 되시겠죠? 받으시고 저희는 구 다운받으시고 Tomcat 구 최신 버전 다운받아 쓰고 계시고, 걔를 이제 압축을 풀어서 여기 Tomcat 구라는 데다가 이렇게 만들고 그 안에 bin 폴더가 있습니다. bin 폴더 안에 실행 파일이 있죠. 실행 파일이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압축을 풀어서 C 드라이브 밑에, 내 피씨 C 드라이브 밑에 Tomcat이라는 데 두고 그 안에 bin 폴더나 이런 다른 프로그램들을 이용하셔서 예, Tomcat을 저희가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되셨나요? 예, 설치를 하시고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게 다냐? 이게 다가 아니고 또 뭐가 돼 있어야 되냐면 set 어, 카탈리 Catalina underbar home이라는 환경 변수를 이렇게 집어주시고 Tomcat 폴더에 해당되는 path를 걸어야 한다. 되시겠죠? 걸어야 되고 이때 이제 startup 해가지고 startup 하시면 path를 다시 한번 거, 걸은 걸 보시면 path 걸은 걸 보시면 이쪽에 어, 이 Catalina home에 해당되는 게 C 드라이브 Tomcat 구의 bin 여기 있죠? 여기에 이제 이렇게 path로 정해져 있어야 되고요. 길이 만들어져 있어야 실행이 되죠? 되셨죠? Catalina home을 만든 걸 가지고 제 path 안에 집어넣어서 썼습니다. 써가지고 사용하고 있고요. 나중에 환경 변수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Startup 이렇게 해서 치시고 엔터 치면 Tomcat 구가 이렇게 쭉 돌아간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돌고 있는 정보 중에서 정보 중에서 기본 포트가 팔공팔공입니다. 팔공팔공이 돌고 있다 이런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path 부분을 확인하시고 안 돼 있으면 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Catalina underbar home부터 시작해서 어, 이 startup을 쳤을 때 쳤을 때 창이 한 개 열리고 안 됩니다. 열린 창은 이렇게 이렇게 실행을 했을 때 창이 한 개 열리고 사용할 수 만들어주는데 이때 뭐가 돌아가야 되냐면 팔 있다라는 게 중간에 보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팔공팔공 포트가 이렇게 돌고 있다, 에이치티티피로 돌고 있다, 이런 게 보셔야 한다. 되시겠죠? 네, 보이셔야 된다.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게 돼 있어야 되고, 만약에 서버가 죽는 겁니다. 창을 닫아버리면 이거나 아니면 셧다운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창이 닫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Tomcat 서버를 이제 한 개 까셔야 됩니다. 까셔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이때 그 오라클 엑스이 버전의 관리 외부로 그 이렇게 접근해서 관리하고 있는 게 포트가 팔공팔공입니다. 그래서 오라클 서비스가 돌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아시죠? 안 돌면 안 돌고 이미 팔공 포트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보시면 오라클 엑스이 어, 서비스가 도, 돌고 있는지 안 돌고 있는지 보셔야 되고요. 지금은 컴퓨터에서는 죽인 상태, 얘가 돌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환경 변수 어떻게 세팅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피씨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속성 하고 나오시죠. 이 속성에서 고급 시스템 설정 왼쪽에 클릭하십니다. 클릭하시면 고급이라는 탭 아래 보면 환경 변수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환경 변수 버튼을 클릭하여서 환경 변수를 갖다 쓰시는데, 요 위에 있는 거는 그 사용자가 이 혹이라는 사람으로 로그인했을 때 나오는 환경 변수에 해당이 됩니다. 이쪽에다 등록을 해버리면 어, 이 시스템 변수 뒤쪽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혹이라는 사람으로 로그인 안 하고 다른 사람으로 로그인한 경우에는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스템에다가 이제 등록하는 걸로 쓰시고요. 여기 보시면 그 맨 처음에는 Catalina home이나 Java underbar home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여기 변수를 만드는 이름, 이게 값입니다. 값을 집어넣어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Catalina home이 Tomcat 웹 서비스를 돌리는 프로그램 이름입니다. 카탈리나가. 아시겠죠? Catalina home 해가지고 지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Java underbar home 해가지고 이렇게 Java underbar home을 먼저, 자바를 먼저 깔았으니까 이걸 먼저 세팅하게 되겠죠. Java underbar home과 Catalina underbar home 이런 거 쓰시고, 그 다음에 자바를 깔았을 때 저희가 이제 class underbar home 이런 것도 한개 만드셔야 됩니다. Path. Path 부분에 그 다 끝나면 path 부분에다가 저희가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걸로 봐서는 잘 모르시니까 이거를 메모장으로 보여, 보여주는 부분이 적죠? 일단 취소를 누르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해서 추가를 시켜줘야 되는데요. 추가시킬 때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atalina underbar home, 이게 Tomcat이죠. Tomcat 웹 서비스를 할 때 그 Catalina home을 Tomcat <clears throat> root 포, root 디렉토리로 썼기 때문에 그 밑에 bin, 실행하고 있는 게 bin 폴더니까 bin 쓰시고 양옆으로 퍼센테이지를 붙였다는 것은 그 사용자 변수를 쓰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용자 변수 대신에 Catalina underbar home이라는 대신에 이 사용자 변수 안에 있는 값이 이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C 드라이브 밑에 Tomcat 구겠죠? Tomcat 구 슬래시 bin 여기 들어가게 되고 Java underbar home 여기 있죠? 환경 변수 Java underbar home이라고 쓴 것 중에서 역슬래시 bin 써 있는데 Java underbar home이라는 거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C 드라이브 밑에 prime files 밑에 Java 밑에 JDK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 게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bin 폴더까지 여기가 실행 파일이 여기 쪽에 있죠. 이렇게 지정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그 저희가 맨 아래 작업 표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오라클 수업을 했기 때문에 작업관리자 클릭하시고 오라클 중에서도 오라클 엑스이를 설치했습니다. 오라클 엑스이를 설치했으면 얘가 포트 팔공팔공을 쓰게 되는데 서비스 누르고 아무데나 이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데나 클릭하세요. 그리고 O 누르세요. 그럼 오라클 서비스에 해당되는 게 나오시게 되는데 이쪽에 오라클 서비스 엑스이가 중지됨 돼 있죠. 중지됨으로 안 돼 있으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중지 하시면 됩니다. 그럼 중지가 되고요. 그 다음 티엔에스 listener, 오라클 엑스이 티엔에스 listener도 중지됨 이렇게 두 개를 중지를 시켜, 시켜줍니다. 됐나요? 그럼 팔공팔공 포트가 사용 안 하는 걸로 되어 있어서 저희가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지금 한 것은 이제 명령 프롬프트에서 저희가 웹 서비스를 돌리고 있죠. 이렇게. 이러면 이클립스에서 팔공팔공 포트에 해당되는, 해당되는 서버를 돌릴 수가 없습니다. 팔공팔공 포트는 컴퓨터 내에서 딱 한 개, 딱 한 개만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클립스에서도 마찬가지로 팔공팔공 포트를 쓰는 경우에는 얘 때문에 안 돌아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서비스 죽여야 되는데 죽이는 방법은 명령 프롬프트에서 셧다운이라고 쓰시거나 여기 아니고요. 얘를 실행했던 내용 여기 있죠. 여기서 셧다운이라고 쓰시거나 셧다운 하신 다음에 실행을 하시면 이 창이 닫히게 됩니다. 맞죠? 닫히게 되시거나 이제 이게 오라클이랑 연결되는 경우가 있는데 오라클이랑 연결되면 이 창을 닫는 게 아니라 오라클 닫 하다가 오라클이 오류 메시지를 뱉고 이제 실행이 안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창이 열려져 있는 경우에 컨트롤 C 누르시면 셧다운은 자기가 하고 종료가 됩니다. 맨 아래 종료 다 된 거 볼 수가 있으시고요. 되시겠죠? 종료되고 다시 한번 실행하시고 어, 이것도 저것도 귀찮으시면 그냥 창 닫기 하시면 됩니다. 창 닫기를 하시면 서버가 죽는다. 아시겠죠? 그래서 창 닫기를 이용해서 서버를 죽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 이클립스에서 저희가 서비스, 서버를 돌리고 서비스를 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렇죠?
되시겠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고요. 지금은 이제 설치가 잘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환경 변수와 설치가 제대로 잘 돌고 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한 거고요. 지금부터는 Eclipse에서 Eclipse를 이용해서 서버를 돌리고 구동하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서버를 돌리기 위해서 제가 맨 처음에 했던 걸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스텝에 보면 서버가 이렇게 한 개도 없을 거고요. 맨 처음에 worksheet를 바꾸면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 것인가 클릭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create project 한 다음에 dynamic web project를 이용해서 웹 프로젝트를 만드시면 되고요. 되시겠죠? 네, 지금은 제가 서버를 이용해서 어떻게 작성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를 일단 지웠고요. 서버를 지운다고 해서 그 서버에 해당되는 게 지워지지는 않습니다. 어, 일단 이런 빈 껍데기 상태에서 new server available, 뭐 click this to create new server, 서버를 새로 만듭니다 라고 해서 클릭하시면 되고요. 서버가 있더라도 이 서버를 다시 만들 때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쓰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Tomcat 구라는 게 여기 있죠. Tomcat 구. 저희가 Tomcat 구 서버를 다운받았는데 지금 현재 Tomcat 구라는 항목이 없으면 어, Tomcat 팔, Tomcat 팔 점 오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설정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이 폴더, 설치되어 있는 폴더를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이미 저희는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나올 건데 Configuration Runtime Environment라는 그 링크된 텍스트가 있는데요. Configure, Configure Runtime Environments라는 것을 클릭하시면 이제 서버를 어떤 걸 쓸 것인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Apache Tomcat 이렇게 있는데 이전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 없다고 생각하고 지우겠습니다. 없으시면 add, 저기 add 누르셔서 Tomcat 구 선택하시면 되고요. Tomcat 구 서버입니다. Next 누르시면 이제 Tomcat 구 폴더를 어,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browse를 눌러서 Tomcat 구 폴더 C 드라이브 밑에 Tomcat 구를 선택하시고 폴더 선택을 하시면 이쪽에 세팅이 됩니다. 됐나요? 예, 그 다음에 자바 쪽 보겠습니다. 자바 쪽은 JRE 돼 있는데 현재 제이디케이로 세팅돼 있죠. 이제 workspace를 바꾸고 나면 제이디케이가 제대로 세팅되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오른쪽에 Installed JREs 클릭하시고 지금 설치되어 있는 JDK 이거를 지웁니다. 리무브 지우시고 add 누르신 다음에 Standard Virtual Machine 맨 아래 겁니다. 선택하시고 Next 눌러주시고 제이디케이가 있는 폴더를 오른쪽에 디렉토리라는 버튼을 이용해서 찾습니다. <clears throat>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밑에 자바 밑에 JDK 일 점 팔 일 점 팔 점 영 underbar 이공일 선택하시고 폴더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에 라이브러리가 등록이 되게 되어 있고요. 되시겠죠? 됐고 되었으면 Finish 눌러서 체크하시고.
지금 must 뭐 private 제알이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가운데 걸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한 개밖에 없죠. 디폴트는 얘로 하겠다 이런 얘기죠. Apply and close 눌러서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됐으면 finish 눌러서 다시 서버 목록에 한 개 나오게 만드시고요. 서버를 한 개 선택하고 Apply and close 클릭하시면 이 서버가 들어오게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next 누르시면 어떤 프로젝트를 실행시킬까요? 라고 물어보게 되는데 저희는 프로젝트를 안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finish 눌러서 이렇게 이제 Tomcat 서버에 해당되는 것만 만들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습니까? 예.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이런 환경으로까지 만들면 이제 개발하는 환경은 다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